안녕하세요. U-VIBER 서보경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만의 콘텐츠 어워드라는 주제로 제가 아이패드로 인물 드로잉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나만의 콘텐츠 어워드는 뭘까? 내가 잘할 수 있는 건 뭐고 좋아하는 건 뭔지 고민하다가 생각하게 된 콘텐츠인데요. 여러 가지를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제가 잘하고 좋아하는 걸 딱 한 가지 확실히 알려드리고자 하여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럼 제가 쉽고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꿀팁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 바로 보러 가시죠. 우선 스케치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케치할 때는 큰 틀부터 잡아가고 눈, 코, 입 순으로 디테일을 잡아주셔야 해요. 초반부터 눈을 이쁘게 그리고 코를 이쁘게 그리고 이러면 나중에 다 하고 봤을 때 어색한 부분들이 보일 텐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수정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실 거예요. 아마 대공사를 하게 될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겁을 먹어서 포기하기도 쉽고요. 그래서 전체적인 기본 틀이 잡힌 다음에 디테일들을 수정해야지 나중에 고쳐야 할 부분들이 있어도 조금씩 손만 봐주면 돼요. 대개 사람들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하잖아요. 그 말이 그림을 그리는데 딱 적합한 말이에요. 어, 그 다음은 채색 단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채색도 스케치랑 별로 다를 게 없어요. 초보를 해주고 여러 가지 색으로 바꿔가며 명암을 주고 디테일을 잡아주면 끝입니다. 컬러링 할 때는 강약만 해줘도 그림이 훨씬 입체감 있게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어, 머리카락을 그릴 때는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준 다음에 묘사를 해주고 빛, 하이라이트 부분을 얹어서 살려주시면 됩니다. 이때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그리시는 거예요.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처음부터 그리게 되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음, 초벌 해주고 단계로 좀 명암을 쪼개주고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머리카락을 한 올씩만 살려줘도 그 내가 어떤 걸 표현하고자 하는 건지 다 보이거든요. 이상 영상은 마무리가 되었고요. 다들 꿀팁을 많이 얻어갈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울산 콘텐츠랩 홍보 서포터즈 U-VIBER 이 기 서보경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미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